음, 다 함께 사도신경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백칠십오 장, 이백칠십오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주와 멀어져 그 크신 사랑 버리고 방탕한 길로 가다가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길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내 마음 들러 험한 산 갈 바를 몰라 헤매며 영주께 된 지경에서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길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내 죄를 담당하신 주 새 소망 비춰주시니 내 기쁜 정성 다하여 주 이름 찬송하겠네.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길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일 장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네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소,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내가 잘 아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디모데후서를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삼 절에서 밤낮 쉬지 않고 간구하는 가운데 디모데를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진실한 믿음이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는데 디모데에게도 있는 줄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이 쓰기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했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가 안수 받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특별한 은사를 더욱 크게 발휘해야 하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를 격려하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칠 절에서 디모데가 목회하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그 은사가 능력과 사랑과 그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그 능력이라고 한 것은 에베소 교회에서 부딪히는 모든 반대자들을 두려움 없이 대할 수 있는 담대함을 말합니다. 여기 사랑은 여기서 아주 고약한 그런 반대자들까지도 참고 견딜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반대자들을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단호하게 대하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잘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말합니다. 디모데가 그런 은사들을 받았으니 그 은사들을 최대한 활용하라고 권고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다 단호한 권면을 하지요. 즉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셨으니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 후서를 쓴 때는 네로가 로마 제국의 황제였을 때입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대한 그의 그 박해가 아주 절정에 이르렀을 즈음입니다. 복음을 따르는 것은 고난을 초래하는 일이었을 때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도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십 절에서 사망을 피하셨다 하는 것은 사망의 권세를 피하셨다는 뜻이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의 승리를 거두셨으니 주님의 일을 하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오늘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디모데에게 소중한 그런 당부의 말씀을 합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가르치는 일과 그로 인한 고난을 부끄럽게 여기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거짓, 거짓, 거짓 교사들의 그런 이단적인 교리에 맞서서 바른 교리를 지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끝, 끝까지 함께 하시고, 어, 지켜주실 것을 굳게 믿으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십육 절, 십육, 십칠 절을 보니까 이 오네시보로를 부탁합니다. 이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어, 그 부탁하죠. 그게 늙고 병들고 곤고하고 그리고 홀로 된 외로움에 젖어 있었던 바울에게 이 오네시보로가 용기를 주었고 또 격려하고 새로운 활력을 예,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바울은 인간적으로 볼 때 어찌 보면 실패하고 아주 무너진 사람처럼 보였지만 오네시보로는 바울을 부지런히 찾아가면서 만나주었습니다. 이 만나서 격려해 주었지요. 특히 병들었을 때, 또 실패했을 때, 또 약해져 있을 때, 또 좌절하고 낙심해 있을 때 만나서 예, 격려해 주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그런 섬김이 되는 것입니다. 성공하고 잘 나갈 때뿐만 아니라 그 반대로 되었을 때에도 떠나지 아니하고 만나주는 것이 아름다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십오 절 끝부분에 부겔로와 허모게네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지요. 바울을 버리고 떠났던 사람들을 대표하는 아주 불명예스러운 그런 이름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버렸습니다. 이것이 세상의 인심이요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러나 오네시보로는 세상적으로는 이미 끝이 보이는 늙은 노인 바울을 찾아가서 자주 새 힘과 아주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우리도 오네시보로처럼 서로서로 섬기며 격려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를 축복합니다. 가족과 이웃과 성도 간에 서로 섬기면서 살아갈 때 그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에서도 해처럼 빛나는 그런 아름다운 섬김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믿음의 형제들을 위로, 위로하고 또 그들을 위하여 또 성도들을 위하여 밤낮 쉬지 않고 간구할 수 있게 하시고, 로이스와 유니게 같은 부모의 그런 진실한 믿음이 자녀들에게 흘러내리게 하시고, 성도들이 받은 은사가 다시금 불릴 듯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 사역을 감당할 때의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과 두려움 없는 담대한 믿음을 주셔서 내 자신을 잘 통제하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사오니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부르신 소명을 따라 충성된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적으로 이미 끝이 보이는 늙은 사람들을 찾아가 새 힘과 용기를 주는 섬김이 우리에게도 있게 하시고, 주님 보실 때에 이 오네시보로와 같은 축복받기에 합당한 그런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성령님의 은혜가 각 성도들의 가정과 심령과 또한 모든 삶 속에 임하게 하시고, 코로나십구로 너도 나도 다 힘들어합니다. 다 고통스러운 시대에 성도들의 생업과 직장과 사업장에 여러 가지 형태로 하나님 하늘과 땅의 복을 부어주시고 모든 어려운 장벽들을 다 넘어서서 우리 하나님 잘 되고 풍성케 되어지는 역사들이 주님 오늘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 부모님들에게 하나님, 그 우리 하나님 생명 그날 허락하시는 그날까지의 남은 일생을 은총의 날개 아래 품어 인도하시고 늘 천국의 소망과 부활의 소망과 영혼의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넘치는 삶을 살며 평강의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모든 자녀들이 평탄케 하시고 진리 안에 살게 하시고 기도의 사람, 성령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어린이 청소, 청소년들, 청년들의 장래를 소망 있게 하시고 저들이 비전의 날개를 달고 성령의 날개를 달고 꿈을 꾸며 비전을 가지고 승리하며 걸어가도록 주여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삼 수험생들의 지혜 총명, 집중력, 적용 능력 주여 시간마다 새 힘 주셔서 모두가 승리의 개선가를 부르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군대에 가 있는 우리 한결이의 군 생활을, 그 아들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저녁 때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캐나다에 살고 있는 정찬석 집사님 그 가족을 지켜주시고 이영만리 이방 땅에서 크게 성공을 거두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며 평강 승리의 소식이 늘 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병마로 말미암아 영육간의 고통을 겪고 있는 성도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셔서 주님 능력의 손, 십자가 보혈의 손으로 만져 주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강건케 하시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여선 자매를 하나님 강력한 오른손으로 붙잡아 그 딸을 일으켜 주시고 품어주시고 주님 사랑하는 딸아, 내가 지금도 너를 사랑한다. 하나님 어렸을 적에 주님을 바라보았던 그 주님의 눈빛으로 그 사랑으로 귀한 딸을 안아주시고 예수의 이름의 권세의 능력이 이 딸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이 딸을 지배하고 괴롭히는 모든 수년 동안의 약한 영, 어둠의 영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의 이름 앞에 하나님이여 그 딸이 자유함을 얻고 그리고 춤을 추며 찬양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 품에 돌아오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김경미 목사님과 구탁한 달라 교회를 비롯한 모든 선교사님들의 하나님 그 사역한 선교 현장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때 하나님 저들의 선교를 도와주옵소서. 미얀마와 또한 인도, 네팔, 필리핀 또한 등등 모든 열악한 선교 현장들 가운데 오늘 또 주님 성령님 임재하시고 주여 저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 위에 모든 이 지구촌 가운데 전쟁과 분쟁이 끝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피 흘림이 멈추게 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미얀마의 하나님 평화의 세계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십구의 확진으로 치료받고 있는 조중현 선교사님을 끝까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주님 십자가 보혈을 발라주시며 치료, 치료가 온전케 되어지게 하시고 주여 강한 면역성도 형성되어 하나님의 후유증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되게 하시고 세계 만민들이 하나님 이런 기회에 오히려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돌아오는 구원의 수많은 생명 사건들, 통로들이 하나님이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나라 이 민족을 주님 구원하시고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 위에 우상을, 모든 우상을 타파하며 하나님 이 땅의 민족 복음화가 꼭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삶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